자, 십 번입니다. 자, 이번 시험일 기준으로 오답률이 일 위인 문제예요. 아마 그 여러분이 국내 총생산만 나왔다고 하시면 정말 수월하게 푸셨을 텐데 이렇게 삼면 등가의 법칙이 나오시니까 순간적으로 당황하셨을 경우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결국 똑같습니다. 생산국민소득에 들어가면은 금액 자체가 다 똑같잖아요. 생산국민소득에 들어가야 여기도 여기도 포함이 된다가 성립이 돼요. 삼면 등가니까. 금액이 같아야 되잖아요. 네. 자, 그러면 어쨌든 읽어보겠습니다. 자, 국내 총생산은 네, 지디피가 어떤 건지를 모르실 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국내, 그러니까 나라를 기준으로, 나라 영토를 기준으로 해서 그 영토 안에 생산되고 있으면 다 그냥 국내 총생산에 들어가는 것이죠. 자, 생산 측면에서 국민소득을 측정한 것으로 생산국민소득이라고도 합니다. 국민소득은 생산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분배 지출 측면에서도 측정할 수 있는데 그림과 같이 세 측면에서 측정한 크기는 모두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사실 내신에서도 삼면 등가를 그렇게 크게 막 엄청 무겁게 다루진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내용 자체는 간단하니까. 네. 셋이 같아요. 결과적으로 같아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좀 많죠. 네. 어떻게 보면 이 문제도 참 좋은 문제죠. 네. 아, 물론 제 입장에서 그런 겁니다. 문제 푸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당황하셨겠지만, 예. 오답률 일 위니까. 자, 어쨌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린 국내 총생산 금액이 세 가지가 같으려면 당연히 생산국민소득에 들어가는, 포함되는 내용이어야지 얘네들도 해당하겠죠. 자, 그렇게 생각을 가지시고, 자, 보기를 보겠습니다. 자, 기역은 지디피죠. 기역은 중간재와 최종 생산물의 시장 가치를 모두 합하여 측정한다. 정말 저는 이 보기 보시는 순간 무조건 이거는 올해 수능 문제를 좀 받겠거니 하고 내신 것 같아요. 아니면 보라고 권장하시거나. 네. 이십 번 문제인가 마지막 부분 문제에 요거 지디피와 관련된 계산하는 문제가 있었죠. 중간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물론 그냥 간단하게 지디피의 뜻을 물어보시는 의도이실 수도 있고, 하지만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수능하고 관련해서 좀 내신 것 같네요. 자, 어쨌든 기역은 틀렸습니다. 중간재는 들어가지 않아요. 자, 니은에 우리나라 국경 안에서 영토 기준으로 외국 기업이 생산한 최종 생산물의 시장 가치는 우리나라 지디피에 포함된다. 맞습니다. 국경 안에서, 영토 안에서. 자, 혹시라도 헷갈리실까 봐 말씀드리는데 지엔피가 있죠. 이거는 국적 기준이죠. 네, 헷갈리지 마시길 바래요. 자, 그 다음에 디귿. 우리 국민이 해외에서 받은 임금은 우리나라 니은에 포함된다라고 되는데 니은이 뭐였죠? 네, 분배 국민소득이죠. 자, 해외에서 받은 임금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디피 자체가 이미 국경 기준으로 계산하는데 해외에서 받은 임금을 계산해 버리는 순간 이게 삼면 등가가 성립이 하겠습니까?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네.
자, 그러면 답은 리을, 니은하고 리을밖에 없는데, 자, 그래도 리을이 또 아주 아름다운 보기 중에 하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가계의 수입품에 대한 소비 지출액이 변하더라도 우리나라 디귿의 크기는 변함이 없다. 자, 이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 지디피 계산하실 때, 자, 가계의 소비 지출 줄여 쓰겠습니다. 기업의 투자, 그리고 정부 지출, 그리고 순수출이 있습니다. 자, 글씨가 조금 조약하지만 여러분 이 공식 자체는 이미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 네. 아니면 이참에 아시면 되는 거죠. 어쨌든 이 문제는 수능이 아니니까. 자, 소비 지출하고 순수출입니다. 순수출은 뭐하고 뭐죠? 네, 수출에서 수입을 뺀 것이죠. 자, 수입품에 대한 소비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자, 만약에 수입품에 대한 소비가 증가한다는 얘기는요, 전체 지디피에서 순수출을 마이너스로 만듭니다. 조금 어려운 질문이긴 하죠. 그렇지만 여러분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교과서에서도 이거 분명하게 써져 있, 있는 내용입니다. 자, 소비 지출이 증가한다는 얘기는요, 그만큼 지디피에는 마이너스 요인이에요. 자, 그런데 그만큼 똑같이, 그와 똑같이 소비 지출 증가합니다. 이건 플러스 요인이에요. 자, 그래서 쉽게 말해서 내가 외국에서 백 원짜리를 수입해서 소모했어. 그러면 그 백 원 소비한 거에 대해서는 소비 지출로는 플러스니까 같아서 네, 이런 표현 쌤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기는 변함이 없다가 맞습니다. 사실 리을 지문은 좀 어려운 지문이니까 여러분이 기억하고 디귿이 확실하게 틀렸다는 걸 체크해 내신다면은 고민하지 말고 시간 허비하지 마시고 바로 답을 고르시고 넘어가셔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아, 물론 알고는 계셔야 돼요. 어쨌든 중요한 질문입니다.